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 3시 35분 돼갑니다. 근데 37도 6분 제가 지금 걷는데요. 지금 살이 좀 노출됐어요. 빛이 아니고 볕, 불, 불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족구장, 농구장. 그런데 지금 이 시간쯤이면 지금 땀을, 비주땀을 뻘뻘 흘리면서 족구를 하고 있을 텐데 사람 하나 구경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그냥 정지된 상태. 하늘은 아주 청명하고 이렇게 뭉게구름이 조금 떠가고 있습니다. 많이 떠가네요. 그리고 이제 지금 예를 들어서 치킨을 시킨다 하면은 배달할 사람들이 없대요. 그래가지고 배달 와서 직접 가져가라 그러고, 그리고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고 그러더라고요. 아주 날씨가 너무 열대지방처럼 덥기 때문에 모든 게 그냥 멈추는 것 같습니다. 매미만 우렁차게 우는 소리만 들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좀 많이 걸을 텐데 걷는 사람들도 없어요. 간혹 쉼터 혹은 그늘에서 좀 앉아있는 모습만 눈에 띄고 있습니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